정리를 좀 부탁을 좀 드릴게요. 아이고, 의자는 네, 정리를 안 하셔도 됩니다. 의자는 정리 안 하셔도 돼요. 네, 놔두고 계시고 그냥 천천히만 쓰레기 정리 깨끗이 하시고 천천히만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코란도 30다의 8567, 코란도 30다의 8567 차량 이동 부탁을 좀 드릴게요. 자, 코란도 30다의 8567. 여러분들 너무나, 그죠? 뒷정리 깔끔하고, 그죠? 응원 잘해주시고 공연 너무나 잘 관람해 주셔가지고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예, 우리 찬스 여러분들이 조금 늦게 가주세요. 예, 다른 분들 좀 가게. 예, 다른 분들 가셔야 되니까. 네, 이제 천천히 이제 일어나셔가지고 뒤쪽으로 이동하시고 무대, 예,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동하셔서, 예, 천천히 귀가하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신기하다.
자, 뭐 주차장이 좀 혼잡하고 많이 복잡합니다. 여러분들 여유를 좀 가지시고 이동을 해주시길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코란도 30다의 8567, 코란도 30다의 8567 차량 이동을 바로 해주시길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릴게요. 아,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 잘 해주시고, 예, 돌아가 주시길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제 천천히 이제 잘 나가주시네요. 네, 천천히. 자, 우리 무대 뒤쪽으로 나가셔도 되고요. 자, 무대 오른쪽으로 나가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차장까지 이동하는, 네, 구간도 많이 혼잡할 거예요. 복잡할 거니까 마음의 여유를 가지시고 천천히 이동해 주시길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께서는 2022 문경 사과축제 오늘 첫 번째 날입니다. 첫 번째 날 함께하고 계시고요. 자, 30일까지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천천히 이동 부탁을 좀 드릴게요.
이쪽으로.
자, 그리고 여러분들 하셔도 됩니다. 의자는 정리 안 하셔도 돼요. 예, 놔두고 계시고 그냥 천천히만 쓰레기 정리 깨끗이 하시고 천천히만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코란도 30다의 8567 고요. 예, 우리 찬스 여러분들이 조금 늦게 가주세요. 예, 다른 분들 좀 가게. 예, 다른 분들 가셔야 되니까. 네, 이제 천천히 이제 일어나셔가지고 뒤쪽으로 이동하시고 무대, 예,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동하셔서, 예, 천천히 귀가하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신기하다.
자, 뭐 주차장이 좀 혼잡하고 많이 복잡합니다. 여러분들 여유를 좀 가지시고 이동을 해주시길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코란도 30다의 8567, 코란도 30다의 8567 정리 잘 해주시고, 예, 돌아가 주시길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제 천천히 이제 잘 나가주시네요. 네, 천천히. 자, 우리 무대 뒤쪽으로 나가셔도 되고요. 자, 무대 오른쪽으로 나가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차장까지 이동하는, 예, 구간도 많이 혼잡할 거예요. 복잡할 거니까 마음의 여유를 가지시고, 께서는 2022 문경 사과축제 오늘 첫 번째 날입니다. 첫 번째 날 함께하고 계시고요. 자, 30일까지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천천히 이동 부탁을 좀.